가지급금을 없애는 방법이 없을까요? 가지급금을 왜 없앨까요? 가지급금은 너무 안 좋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세무서에서 싫어하고 가지급금 때문에 뭔가 페널티가 다 붙고 우리는 그 가지급금 때문에 이자가 생겨서 회사 입장에서 이자가 생겨서 당연히 그 부분 때문에 법인세가 늘어나겠죠. 또 혹시 회사가 은행에 대출이 있다면 이자 비용도 있겠죠. 이 이자 비용이 일부가 가지급금 때문에 비용 인정을 못 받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이 가지급금을 해소하지 않고 대표님이 퇴사하신다 이러면 결국 퇴사하는 시점에 이걸 다 상여로 처분합니다. 가지급금이 5억 쌓여있다. 내가 5억의 돈을 언제 썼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퇴사할 때 상여로 받는다. 그럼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건설업 같이 리베이트가 크다든지 아니면 약간 업종 상관없이 대표님들이 이걸 뭔가 돈을 들고 가시는 대표님들이 문제가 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정말 본인이 자기를 위해서 돈으로 쓰고 이런 게 없는데도 가지급금이 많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제 세무대리인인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세무사 사무실하고 이렇게 신고하는 과정에서 약간 대사 과정을 정확하게 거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세무사 사무실에서는 이 비용이 어떤 거에 썼느냐, 돈이 왜 나갔느냐 물어보는데 사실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몇 개월 지나거나 1년 지난 거에 대해서 기억을 못 하십니다. 이럴 때 적극적으로 찾으셔야 되는데 아 그냥 모르겠다 넘어가자 이렇게 되면 이런 게 가지급금이 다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도 모르는 순간에 몇 억씩 또는 10억 넘게 이렇게 쌓여있는 회사들이 꽤 많습니다. 아, 이 쌓여있는 가지급금을 어떻게 해소할 거냐. 첫 번째 제일 심플한 게 대표이사의 개인 자산을 처분해서 돈을 넣으면 됩니다. 내가 빌려간 돈이면 당연히 이 방법을 통해서 돈을 넣어야 되겠죠. 또는 대표이사가 퇴직할 때 퇴직하면은 오래 근무하실수록 퇴직금이 높겠죠. 이 퇴직금을 받은 거를 갚아 넣는 방식으로 또는 상계를 치는 내가 넣어야 될 가지급금과 받아가야 될 퇴직금을 똔똔하는 이런 방식도 있고요. 또는 내 급여 상여 받아가야 될 돈에서 안 받아가고 가지급금하고 상계를 하든지 아니면 받고 나서 다시 그거를 입금을 하든지 또는 연말에 회사에 쌓여있는 이익잉여금에 대해서 배당을 받게 되면 그 배당에 대해서 배당소득세를 내고 세금을 내고 나서 남은 돈에 대해서 또 다시 회사에 입금을 한다든지 하시는 거죠. 결국 세금을 내고 난 돈에 대해서 입금을 하는 거니까 결국 내 개인자산 처분하는 거랑 효과는 비슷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무형자산 특허권을 활용합니다. 이거는 모든 대표님이 해당되시는 게 아니고 뭐 연구 뭐 이런 공대 출신 이런 분들이 많이 해당이 되겠죠. 뭔가 특허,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본인의 기술 이 부분을 변리사님하고 잘 얘기하셔서 특허권이라는 무형자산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본인 고유의 재산이기 때문에 이거를 회사에 팔아서 그러면 돈이 생기겠죠.
그거를 가지급금으로 갚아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무형자산 평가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니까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급금은 법인의 암세포와 같은 존재죠. 왜냐하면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안 하면 아까 말씀드린 받지도 않은 이자를 회사에서 계산을 해서 법인세가 올라가고 은행에 빌린 이자에 대해서 일정 부분 비용으로 인정도 못 받고 나중에 결국 대표자 상여 처분이 되고 세무조사 대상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고요. 이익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 회사의 주식 가치가 평가하면 올라갑니다. 이러면 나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양도하거나 상속하거나 증여할 때 세금이 늘어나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를 무형자산이나 퇴직금 등을 활용해서 가지급금을 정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험 상품이 있는데 이런 거는 뭔가 보험 상품, 금융 상품을 활용해서 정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이러시면 이제 댓글을 남기시면 됩니다.